수도물이 나올까? 나오려나? 안 나오는데? 물이 없나? 탱크에 물이 없나 보다. 고로쇠. 우와, 고로쇠 엄청나게 많이 물 받았네. 우와, 거의 뭐 고로쇠 밭이구나. 아, 이게 감나무가 아니라 고로쇠 나무구나. 꼭 기둥이 감나무처럼 생겼다. 녹차, 녹차, 녹차. 아버지가 화기중학교 계실 때 사온 묘목을 가지고 심었는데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. 아버지는 이 넓은 땅에 밤나무가 아닌 이제 고로쇠를 심어서 이렇게 수종을 교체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우와, 여기도 짜잔, 여기도 고로쇠가 엄청나게 많네요. 근데 아직 물이 안 나온 걸 보니까 날씨가 추웠던 것 같습니다. 고로쇠 물은 어느 정도 좀 따뜻해야 되거든요.